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색칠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지.
네.
정삼각형이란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?
음,
이렇게?
네.
어떻게 하겠어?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지.
네.
<coughs> 그러면 육십 도고 육십 도, 그러니까 이것도 육십 도 육십 도지.
네.
이것도 정삼각형이잖아. 오케이?
네.
S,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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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, S. T 빼기 S지. 오케이? 여기 이에스 더하기 T 빼기 S를 더해야겠지.
그러니까 T 플러스 S.
음. 어, 요거만 구하면 되네, 한 개만.
네. 그러면 사 곱하기 사.
아, 여기 사가 아니라 이였네. 죄송합니다.
네? 아, 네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육십.
삼분의 이 파이가 답이 되겠지.
네.